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안경티비입니다. 오늘은 오 디옵터의 근시에 삼 디옵터가 넘는 고도 난시를 갖고 있는 청소년의 사례입니다. 여러가지 근시 진행 완화 제품을 사용하였지만 원거리 시력이 흐리고 어지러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례를 통해서 난시가 많은 경우 적합한 안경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원을 방문 이전 사용하셨던 안경렌즈는 마이오비전 렌즈였습니다. 마이오비전 렌즈를 사용하시며 원거리 흐림이 불편하였고 그 흐림을 해결하기 위해 도수를 조정하였습니다. 도수를 조정한 결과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마이오비전 렌즈는 생산이 불가능하였고 유사한 마이오키즈 프로라는 근시 진행 완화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새롭게 맞춘 안경을 착용한 후 원거리 흐림은 크게 개선되지 않고 어지러움으로 착용이 매우 불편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기존의 불편함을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하여 시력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오른쪽의 경우에는 근시 한 단계와 난시 한 단계가 상승하였고 왼쪽의 경우에는 근시 한 단계는 올라갔지만 반대로 난시를 한 단계 내려드리는 그런 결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안경에 비해서 교정시력은 일 점 영으로 많이 향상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 사용하였던 마이오비전 렌즈, 그리고 마이오키즈, 그리고 이번에 선택하신 양면 비구면 렌즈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오비전 렌즈입니다. 마이오비전 렌즈는 주변부에서 들어오는 빛이 망막상에서 정확하게 초점을 맺힐 수 있도록 삼백육십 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이오키즈 제품입니다. 마이오키즈 제품은 가까운 곳을 바라볼 때 생기는 조절 래그, 조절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하여 상단부와 하단부에서 바라보는 도수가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양면비구면 렌즈는 주변부 왜곡을 최소화한 안경렌즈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중심부, 주변부, 격자 무늬가 실제 사물과 가장 유사하게 보이는 형태입니다. 단면 비구면 렌즈의 경우에는 중심부가 약간 볼록하게 나오고 구면 렌즈의 경우에는 초점에서 멀어질수록 사물이 확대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시선 이동을 도와주는 양면 비구면 렌즈는 난시가 많은 고객분들에게 사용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린이, 청소년의 근시 진행 완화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의 공통점은 효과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효과가 아주 좋은 케이스와 그렇지 못하고 효과가 매우 미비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난시가 많고 선명도에 예민한 경우라고 하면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안경 렌즈를 추천해 드리며 그 안경 렌즈가 양면 비구면 렌즈가 되었습니다. 근시 진행 완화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약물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특별한 안경 렌즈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자연광의 햇빛을 팔십 분 이상 쏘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광의 아주 강한 햇빛은 망막을 자극하게 되고 망막에서는 도파민이 생성되게 됩니다. 이 도파민에 의해서 안구가 점차 커지는 것을 줄여주고 이로 인해서 근시 진행 완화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제품 선택에도 정답은 없습니다. 기존 제품들이 근시 진행 완화에 초점을 두었다고 하면 이번 선택은 원거리 선명도 향상과 주변부 울렁임 감소에 두었습니다. 양면비구면 렌즈 착용 후 원거리 시력은 일 점 영으로 향상되었고 그리고 주변부 울렁임도 감소하였습니다. 단 아무리 좋은 변화라고 하여도 기존 착용 습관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약간의 어지러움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안경 렌즈의 선택 기준에 대해서 난시가 많은 경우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마이더스 안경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